신안 지도의 논과 갯벌에서 월동에 나선 재두루미가 무더기로 관찰된 데 이어 흑두루미 50마리도 관찰됐습니다. 모두 국제보호종이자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종으로 한꺼번에 많은 개체수가 신안에서 관찰된 건 이례적인 일입니다. 정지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재두루미 가족이 갯벌에서 먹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 큰 개체 사이로 몸집이 작은 어린 개체도 보입니다. 지난해 12월 중순 재두루미 16마리가 신안 지도에서 관찰됐습니다. 천연기념물 203호로 월동을 위해 찾은 것으로 보입니다.
잘 관리해와서 거기에 이제 생물 다양성이 풍부하다 보니까 결국 이동 시기에 먹이를 찾아서 우리 신안 지역을 온 걸로 생각합니다.
지난 1월 말에는 흑두루미 52마리도 무더기로 관찰됐습니다. 일본에서 겨울을 보내고 서식지로 북상하다 휴식을 위해 잠시 머무른 것으로 보입니다. 천연기념물 228호로 지정 보호되고 있는데 이렇게 많은 개체 수가 한꺼번에 관찰된 건 매우 이례적입니다.
저희들이 모니터했을 때 갯벌 지역에서 어린 개체 한두 마리 요 정도만 항상 보였었는데 올해처럼 이렇게 52마리라는 대규모 무리군은 처음입니다.
재두루미와 흑두루미 모두 세계적으로 멸종 위기를 맞은 국제보호종입니다. 신안갯벌은 뛰어난 생태 환경으로 먹이 공급이 충분해 향후 철새 서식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KBC 정주영입니다.